지난 시간에 그동안 해왔던 가족 코드를 한번 그냥 정리를 해서 좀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만약에 아빠 코드인데 어, 장조의, 장조라는 생각을 가지고 생각을 해볼게요. 걔 이름이 도로 노래가 끝나면 아빠 코드는 C예요. 자, 일, 사, 오라는 가족 코드가 있다면 C가 아빠 코드면 엄마 코드는 F, 그리고 G, 칠, 오 도는 칠을 쓴다. 좀 이따 서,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노래가 D로 노래가 끝나. 그러면 D가 아니라 레로 노래가 끝난다. 그러면 D가 일 도, 그리고 오, 사 도는 G, A, 칠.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장난으로 그냥 D G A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발음이 좀 현찮아서 가능하면 뭐, 어, 쓰지 않으려고 하지만 어쨌든 D, G, A가 하나의 가족이 됩니다. 그리고 미로 끝나면 E, A, B 칠이 되겠죠? 그리고 어, 파로 끝나면 G로 끝나면 A로 끝나면 뭐 요 정도까지만 일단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요 정도에 쭉 있는데 제가 이걸 왜 그렸냐면은 C라는 코드가 있어요. 근데 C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세 군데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처음 배웠던 코드가 C라는 코드를 잡고는 있지만 그 C가 이때는 일 번, 첫 번째는 아빠 코드의 토닉 코드란 말입니다. 같은 C인데도 이 일 번 집안에서는 그게 토닉 코드가 되고요. 여기 네 번, 요, 요 가족에서 봤을 때는 뭐예요? dominant 코드가 됐죠. 그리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subdominant 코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코드가 같은 코드라도 이렇게 역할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집에서는 강사를 하면 어, 밥도 못 얻어먹는 거죠. 그리고 어, 강의를 하는 과정에서는 강사의 권위와 그다음에 실력을 겸비해서 여러분들께 신뢰를 드려야 되는 건데, 어쨌든 부모님 앞에서는 그냥 마냥 어린 자녀로서의 역할만 하면 되고요. 음, 내 자녀들 앞에서는 또 이렇게 어, 믿음직한 부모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처럼, 그리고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열심히 또 직장 생활을 하는 것처럼 같은 나의 본체이지만 그 역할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드를 C 코드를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C 코드는 당연히, 당연히 잘 잡아야죠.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어떤 역할도 못하는 것처럼 C가 건강하게 잡혀 있는 건 당연한 건데, 그 C를 가지고 이 C가 도대체 내가 어디에 있는 건지를 파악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내가 지금 집에 있는지 직장에 있는지 강단에서 서 있는지 이런 걸 구분하는 것처럼 내가 C를 잡는데 그 C가 토닉 코드인지 토닉 코드로서의 C를 차, 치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subdominant냐 dominant냐에 따라서 역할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코드를 잡는 것도 중요하고 그건 당연히 건강하게 우리 건강을 관리를 하는 것도 실력인 것처럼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 건 맞는데 거기에 플러스 그 코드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가라는 것을 감안하는 것은 더 중요한 역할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토닉 코드일 때는 무조건 저는 강하게 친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토닉일 때는 강하게 친다. 근데 강하다는 거는 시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이제 나중에 중급으로 가면 강함에 대한 거는 저는 이제 존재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존재감 있게 분명하게 친다. 이것이 저는 토닉 코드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토닉 코드는 정확하면서 강하게 이렇게 쳐야 되고요. Subdominant는 섬세하게, 섬세하면서도 점점 점점 고조되는 느낌일까? 크레센도 되는 느낌처럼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subdominant일 때는 여기는 C는 강하면서 정확하게 치고 요때 subdominant 역할을 할 그 부분에서 C는 같은 C라도 좀 다른 느낌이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dominant 코드는, dominant는 짜고 맵고 네, 불확실성의 소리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자극적인 소리. 근데 그걸 너무 세게 치면은 위상과다 걸리거나 뭐 이렇게 배가 아프거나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예, dominant 코드는 좀 조심스럽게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코드라도 이게 서브, 어, 도비, dominant냐 서브냐 토닉이냐에 따라서 반드시 치는 양식, 조합, 느낌이 다 다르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사실 이게 반복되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제가 반복해서 다시 한번 주지시키고 주지시키고 이렇게 하는데, 강의 시간마다 중복돼서 강의 이렇게 어, 반복되는 것들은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음, 그리고 지난번 시간에 이제 삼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가지 드렸죠. 뭐 장삼도, 그 삼도, 단삼, 이제 그 다음에 장조와 단조의 음률도 삼 도씩, 그 다음에 코드도 세 개의 코드를 삼 도씩 쌓는다. 높은 음자리, 낮은 음자리도 삼 도 차이다. 음, 가위바위보라도 삼 세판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드렸고, 가장 완벽한 숫자의 삼의 의미 이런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 번 정도 이렇게 어, 연습을 해보는 것도, 그래서 안 되면 삼 세판을 하셔야 돼요. 연습이 안 돼가지고 제가 연습하는 것도 지금은 너무 쉬워서 연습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히려 초급대의 그런 리듬의 소리도 한번 잡아보고 싶거든요. 선생님들의 소리를 한번 내가 잡아드리고 싶은데 뭘 올려야 잡죠. 소리가 선생님들은 하실지 모르는 게 아니에요. 어떤 소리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소리를 제가 정확하게 들어보고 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쉽지만 그 쉽지 않은 소리를 들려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 소리를 한번 들려주시기 바라고, 예전에는 사분의 삼 박자의 리듬만, 그 박자만이 성스러울 때도 있었다, 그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왜 음악에 있어서나 미술에 있을 적에 자꾸 이제 우리 제가 뭐 개인적으로 종교에 대한 의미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세계적인 모든 중세시대 때는 모든 음악, 예술의 모든 중심이 다시 그 로마 가톨릭의 그 안에 발전하고 거기서 주를 이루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화 중, 중흥시대에 이 음악도 발전하고 미술도 발전하고 각종 예술, 조각품 이런 것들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음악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쳤죠. 그래서 종교 음악이나 이런 부분들이 음악의 역사에 있어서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역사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박자만이 유일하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이제 팁인데요. 근데 그때, 그 당시에는 오선주를 썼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왜 우리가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의 이, 팔분의 육 뭐 표시를 하잖아요. 숫자를 표시를 하는데 예전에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영으로 표시를 했다고 그래요. 영으로. 영은 이 삼 박자의 의미입니다. 이 영원하다라는 뜻이고 성스럽다는 의미의 표현으로 앞에 이렇게 영으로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영이면 그 삼분의, 아니, 사, 사분의 삼 박자, 삼 박자의 노래를 표시하는 그 표기로서 영으로 이렇게 원으로 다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 후에 이제 사분의 사 박자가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노래가. 음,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여쭤보는 분들에게 뭐라고 여쭤보냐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뭡니까? 노래방 가면 어떤 노래를 주로 하시는 십팔 번이 뭡니까? 이렇게 여쭤보면은 대부분 다 어떤 노래를 이야기하는데 사분의 사 박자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을 겁니다. 지금은 사분의 사 박자가 거의 보편적이에요. 그만큼 많다는 거죠. 우리가 기타를 쳐도 보면 사분의 사 박자가 제일 많고요. 조금 비트가 빠른 사분의 이 박자라든지, 우리가 오늘 배우는 사분의 삼 박자의 오빠 생각 같은 노래라든지, 이거를 반으로 쪼개는 팔분의 육 박자, 이런 것이 대부분 거의 대부분 주를 이루는데, 이 중에서 어느 게 제일 많다고요? 사분의 사 박자가 제일 많습니다. 사분의 사 박자가 제일 많아서 요 사분의 삼 박자가 아니다. 그래서 사분의 삼 박자가 영원한 숫자인데, 영원한데 사분의 사 박자는 그거에 미치지 못한다. 그래서 이렇게 쌀 뒤에를 싹 지워진 거래요. 그래서 C라는 표현을 썼다고 하는데 사분의 사 박자를 C라고도 표현하잖아요. 그죠? 요렇게도 설명하는 분이 계신데 사실은 정확하게 이거는
Common,
우리가 보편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지, 어쨌든 그 앞에 C, 예, 이니셜 보편적이다라는 뜻이에요.
Common.
가장 많다라는 뜻의 C를 이렇게 표현해서 사분의 사 박자를 높은 음자리표 옆에 바로 C라고 표현도 한다. 이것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죠? 왜 그렇다고요? 가장 많으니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노래 중에 지금은 대부분이 다 보편적, 보편적인 박자를 사분의 사 박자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사분의 사라고 숫자로 표시도 하지만 C라고도 표시한다는 것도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